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현실을 만든다면 무슨 생각부터 바꿔야 할까요? 한겨울, 눈보라 속 혼자 굴 속에서 새끼를 낳고 스스로 피를 핥으며 버티는 어미 곰처럼 혹독한 사랑으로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일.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시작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자주 생각하고 느끼는 것, 그것이 결국 현실이 된다. 긍정은 긍정을, 부정은 부정을 끌어당기죠. 과학적으로는 아직 미완성이지만 심리학에서는 플라시보 효과, 즉 믿음이 현실을 바꾼다는 실험 결과들이 있어요. 그리고 고대의 지혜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천부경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일시무시일. 모든 것은 하나에서 시작되고 다시 하나로 돌아간다. 즉, 당신의 생각 하나가 우주와 연결되어 현실을 진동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추운 동굴에서 세상 누구도 알아주지 않지만 자기 의지를 포기하지 않는 어미 곰처럼 우리는 스스로를 믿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은 의도이고 그 의도는 현실을 끌어옵니다. 이때 중요한 게 바로 송과체, 즉 제3의 눈이라 불리는 직관의 센터예요. 명상과 감사, 긍정적 감정은 송과체를 활성화시키고 당신의 내면 감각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천부경의 삼진귀일처럼 몸, 마음, 영혼이 하나 될 때 당신의 의도는 우주와 공명하게 돼요. 긍정의 의도가 현실을 바꾸기 시작하면 작은 평화가 깃들고 관계가 부드러워지며 가슴속 꿈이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현실을 피하지 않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그 속에서 의미를 선택하는 것. 오쇼는 말합니다. 강물처럼 흐르라. 저항 없이 고요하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더라도 그것을 억지로 없애기보다는 그저 바라보고 흘려보내는 주시의 태도가 중요해요. 그 순간 현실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10초 감사호흡. 하루에 단 10초. 숨을 들이쉬며 오늘의 감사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숨을 내쉬며 고마워라고 속삭입니다. 두 번째, 비전 보드 만들기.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미지로 모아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보세요. 무의식이 현실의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긍정의 속삭임.
하루 한 번 거울 앞에서 말해보세요. 괜찮아, 나는 잘하고 있어. 이 작은 말이 큰 파동을 일으킵니다. 마지막으로 한 박자 멈추기. 반응하기 전에 숨 한 번. 그 멈춤이 감정을 바꾸고 미래를 바꿔요. 가랑비는 천천히 옷을 적십니다. 작은 실천이 결국 큰 현실을 바꾸는 법이죠. 당신 안의 별빛 같은 의도는 지금도 현실을 향해 스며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꿈을 끌어당기고 싶나요? 댓글로 당신의 별빛 꿈을 들려주세요. 우리는 함께 그 꿈을 향해 걸어갈 수 있어요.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별빛여정이었습니다.